총선을 칠 개월 앞둔 추석 연휴를 맞아 총선 예비주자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순서로 다선의 현역 의원들에게 도전장을 던진 중구와 울주군을 알아봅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정통적인 보수 강세 지역인 중구는 오선의 정갑윤 국회의원이 수성에 성공할지가 최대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런 가운데 자유한국당에선 문병원 전 시의원이 지난 십 일 가장 먼저 기자회견을 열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 밖에도 박성민 전 중구청장과 정연국 청와대 전 대변인, 조용수 전 중구청장과 강용식 전 새누리당 전략기획위원,
충분히 살았습니다. 이제 정치 현장에서 국민의 목소리.
고 김태호님을 십칠 년간 보좌하면서 배운 정치의 역량을 총발휘하여.
이동우 전 울산시 중소기업 종합지원센터 본부장 등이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선 박향로 지역위원장과 김광식 근로복지공단 상임감사, 임동호 전 최고위원이 경쟁을 펼칠 전망입니다. 정의당에선 이효상 시당위원장, 노동당에선 이향희 전 시당위원장, 민중당에선 천병태 전 시의원과 홍인수 지역위원장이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울주군은 무소속 강길부 의원이 여야 후보의 거센 도전을 뿌리치고 오선에 성공할지가 관심사입니다. 민주당에선 김영문 관세청장의 전략공천설이 돌고 있는 가운데 구광열 울산대 교수와 송규봉 민주당 원전해체 기술센터 유치위원장, 오상택 이인영 원내대표 정무특별보좌관, 김태남 전 지역위원장, 이종남 중앙당 체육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이 경선에 뛰어들 전망입니다.
드렸다시피 좀 낯설지만 제가 갖고 있는
한국당에선 서범수 지역위원장과 장능인 중앙당 상근대변인, 신장열 전 울주군수의 삼 파전이 예상됩니다.
촛불과.
적인 측면에서는 좀 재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른미래당에선 전상환 지역위원장, 민중당에선 최한석 지역위원장, 정의당은 안병철 지역위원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선 의원들이 버티고 있는 중구와 울주군에서 새로운 인물이 탄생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